지금 우리 경제는 이제 뭐 이 주력 산업이 활기를 이뤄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대단한 침체 국면을 맞고 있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희망을 찾는다면 바로 이 스타트업이나 이런 벤처기업들의 새로운 도전, 이제 여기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사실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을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국내의 여러 경제 상황이, 여건이 그렇게 마음껏 기업을 새로 창업하거나 운영해 나가는데 만만치가 않다 이렇게 어려움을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규제 같은 것이 너무 많아서 특히 우리 바이오와 관련된 신산업을 추진하기에는 정말 한국은 어려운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국회나 정부가 나서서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말은 열심히 하지만 실제로는 결과가 안 나타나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때로는 저희는 과거에는 정부가 나서서 국회에 와서 이런 걸 해야 된다고 해서 경제에 관한 한 정부가 항상 리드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오히려 거꾸로 된 것 같아요. 국회가 오히려 이런 걸 해야 되지 않느냐 해도 정부가 그걸 따라오지를 못해요. 우리 김학도 차관님 좀 불편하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아니 그 규제 해제 더 화끈하게 할 수 없느냐, 이게 우리 경제계의 목소리잖아요. 그게 사실은 규제 심사하는 여러 부처들 모아놓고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만 업계에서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돈 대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규제부터 풀어라. 이게 바로 기업인들의 목소리입니다. 저는 이런 거를 우리가 빨리 잘 귀담아 듣고 실천적으로 해결을 해나가야 그나마 이렇게 그 새로운 의욕을 가지고 도전하는 스타트업 기업인들이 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와 함께 이 스타트업이나 벤처 육성에 가장 이제 열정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죠. 예, 스타트업 육성 또 벤처 캐피털 투자 금액에서 GDP 대비 항상 1등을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런 나라에서도 제가 지난번에 방문해서 산업부 장관 만나서 규제 해제 때문에 막 한국에서는 불만이 많은데 당신들은 어떠냐 했더니 자기들도 어렵다는 겁니다. 자기들도 그게 쉽지 않다는 걸 느끼는데, 그러나 네타냐후 수상이 이분이 지금 오래 집권하고 있잖아요.
여러 부처 장관을 모아가지고 규제개혁위원회를 직접 수상이 주재를 하면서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연말에는 규제를 가장 많이 해제한 장관을 표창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리더십의 문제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사실 이제 정치권이 외국에 가서 리더십이 없어서 당신네 나라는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듣는 것은 별로 그렇게 유쾌한 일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우리가 힘을 모아서 우리 기업들이 정말 기업하기 좋은 환경 만드는데 앞장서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저께 또 우리 이노비즈 협회장님도 여기 계신데 그 최저임금 동결하자고 성명을 내셨죠. 이 최저임금도 그렇고 주 50시간도 사실은 제가 벤처기업인들 만나서 얘기 들어보면 여기에 대한 준비도 덜 되어 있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빨리 우리가 예외 조항, 탄력 근로자라는 보완 조항 이런 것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것도 또 그 의견 차이가 6개월이냐 1년이냐 이거 가지고도 의견 차이가 많아서 아직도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 지금 우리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경제에 우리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들이라도 빨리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하는 그런 데 대해서 저로서도 죄송하게 생각하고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만, 우리 정부나 여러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런 문이 빨리 열릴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어쨌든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도 이렇게 장래 유망한 그런 이제 사업으로 발굴이 돼서 상을 받으시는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정말 유니콘 기업으로 잘 성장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